그렇지. 라켓만 그렇게 접어요.
준비 안 해.
지금처럼.
한번 준비해야 돼.
준비해봐요, 나중에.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래, 해봐.
라켓만 먼저 접어. 그렇지. 라켓, 라켓을 먼저 접는 거야. 여기, 여기를 먼저 접는 거야. 팔뚝을. 팔뚝을 먼저 접어. 팔뚝을.
어, 백 멀리면 안 돼.
다시. 거리 만들고, 자꾸 또 뒤로 뺀다. 팔꿈치. 옆으로 빼라니까.
내려야 돼.
옆으로 빼.
후.
다시 옆으로 빼. 쭉 접어. 옆으로 편하게, 옆으로 빼는데 이렇게 웅크리고 빼면은 내가 스윙이 불편해진단 말이야.
이러니까 빠지.
그냥 편하게 빼요. 어, 편하게 빼요. 다시. 숙이지 말고, 그렇지. 많이 숙이면 안 돼요.
라켓 이렇게 되면 안 돼.
준비.
이렇게 되면 안 돼.
그렇지. 편하게 빼. 그냥 쭉. 그렇지.
아이고.
편하게 뺐다가 앞으로 그냥, 앞으로 그냥 접기만 하면 앞으로 그냥 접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더 옆으로 빼. 편하게. 쭉. 그렇지.
이거
더. 더. 그렇지. 더. 그렇지. 옆으로 뺐다가. 그래. 편하잖아요. 어. 이 각도가 좁아져 있고, 여기 팔꿈치가 뒤로 가 있고 이러니까 내가 거기에 스윙을 맞추려고 이렇게 막 의도적으로 막 하다 보니까 이게 꼬이는 거야. 다시 해봐요. 옆으로 빼. 그렇지.
나는 알지.
그렇지. 자, 여기서 이제 직선 쳐봐요.
알지.
직선.
서브 놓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떡해.
직선, 직선.
둘 다 빨라야 돼.
직선. 그래.
서브 놓자마자 준비해야지.
옆으로 그냥 빼면 된단 말이야. 빼가 당기지 마.
그래, 뒤로 빼놔.
안 당겨도 돼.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그냥, 그냥, 그냥 바깥에서 그냥 치면 돼.
아니, 자꾸 멍 때리고 있어.
바깥에서. 바깥에서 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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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핸드폰 맞아도 괜찮아요. 핸드폰, 핸드폰 맞아도 괜찮다고.
빼야지. 아니, 왜 자꾸 이렇게 있냐.
그렇지. 이렇게 자신 있게.
뭐 할 건데?
그렇지. 옆으로 좀 빼. 옆으로 뺐다가 다리로 잡아야 돼.
완전히 돼야지.
다리로. 그렇지.
어, 서브는 좋아.
몸하고 멀어서 그래, 지금. 어, 다, 다리는 여기 있는데 팔은 여기 있어. 그래서 안 맞아서 그래.
되게 좀 있어야지.
최대한 가까이 가줘야지.
공 여기 오는데 같이 있어 해봐.
가까이 가줘야지. 그렇지. 가까이 가주는데 팔은 옆으로 가고. 그렇지. 팔은 옆으로 가고.
빼.
그렇지. 안 당겨도 돼. 안 당겨도 돼. 그냥 밀어서 쳐봐.
잘했어. 아, 빼, 빼, 빼.
내가 이제 열로, 이거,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내가 열로 드릴게. 그대로 열로 쳐봐요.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봐봐.
그, 다시.
내가
열로 쳐봐. 더 열어서, 그렇지.
상대방 볼에
더 열어서. 게임을 잘하려면 상대방 백으로 잘 쳐야 돼.
공을 내 돌아가 있잖아.
백으로. 여기가 상대방 백이라고.
하니까 한 번을 내는데 아니면 짧으면 오 초 안에 그 오 초 동안 공 치지는 않아.
어, 백. 상대방 백으로 그냥 그대로. 그렇지. 밀지 마. 또 팔꿈치 뒤로 간다. 옆으로, 옆으로. 그렇지. 옆으로 라켓부터 들어가면 된단 말이야.
포핸드 아웃, 포핸드 치고 준비하고 뭐 계속 공격만 준비해.
라켓부터 들어가. 올리지 마. 다시 올리지 마. 그냥 앞으로 거리 조절해야 돼. 옆에서 옆으로. 옆에서 앞으로. 그렇지. 팔을 좀 더 뻗어요.
얘는 남게 있어야
아니, 팔을 뻗으라고. 팔을. 이 팔을 뻗어야 돼. 어, 이 팔을, 여기 스윙 팔을 뻗는 게 아니라 이, 여기 팔을 뻗어야 돼.
그렇지, 잘했어. 근데 두 번째
옆으로 뻗어, 옆으로. 그렇지. 편하게 그냥.
하나만 공격하는 거 다 확인해.
쭉. 그렇지. 편하게. 쭉. 편하게. 라켓. 어, 그렇지. 준비.
그렇지, 이제 들어와. 왜 이제 준비하고 배우라.
힘 좀 빼고, 힘 좀 빼고 쳐야 돼. 힘 좀 빼고, 공 맞을 때 되는 거야. 공 맞을 때. 공 맞을 때.
어, 준비해야 돼.
다시 힘 뺐다가 공 맞을 때. 공 맞을 때, 공 맞을 때. 자꾸 팔꿈치 뒤로 가지 말고.
내가 잘했어.
그렇지.
두려워하지 말고
자연 동작 이런 거 안 중요해 우리.
밀지 마. 그렇지. 또 밀었다 방금.
준비, 준비, 준비. 또 멈춰있다.
셋. 올리지 마.
또 멈춰있어. 딱 멈춰있어.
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잖아.
멈춰있으면 안 돼요.
여기서 여기 잘 가다가 마무리에서 왜 이렇게 올라가요?
준비. 그렇지.
마무리에서 자꾸 곡선가 돼 있는 거야. 마무리 그냥 마무리에서 가는 거야. 여기서 그냥 반만 가면 돼. 반만.
아.
반만, 반만. 그렇지, 반만. 라켓, 라켓 반만. 알겠어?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오, 아, 잘했는데.
그냥 반만. 그렇지.
한 번
그냥 반만 가. 열어서 그냥 가는 거야.
편하게, 편하게 가야 돼. 형, 편하게 가야 돼. 빡 치면 안 돼. 빡 치잖아.
다시. 준비. 아니, 움직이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올, 올려고 하지 마. 제자리에서 친 다음에 올려고 하지 마. 그냥 친 자리에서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그렇지. 그 다음에 와. 그 다음에 두 발로 와. 아니, 두 발로 와. 그렇지. 준비, 준비. 친, 친 다음에, 아니, 제자리 이제 오고. 가만히 있어. 아니, 바로 오지 마. 바로 오지 말고 친, 친 다음에, 멈춘 다음에 그 다음에 오라고. 그 다음에 오라고.
어, 이게 조금만 뜨면 올라가.
다 스윙을 끝내고 오라고. 지금 올려, 오는 것 때문에 그래.
내려가야 돼.
오는 것 때문에.
내려가서 조금 더 기다려야 돼.
너무 급하게 오니까. 스윙을 하고, 다 가.
아!
또 바로 와버리잖아. 그러니까 스윙이 여기서 내가 정확하게 훅 하고 그냥 오는 거야.
라켓 형,
자꾸 올려고 하면 안 돼.
절대 안 걸려.
다시, 다시, 멈춰.
너무 요행이야, 요행.
그래, 그런 다음에 다 친, 멈춘 다음에 그 다음에 오라고. 지금 내가 급하게 안 오잖아요.
그렇지.
치면 바로 오잖아. 바로 오면 안 된다고. 쳐. 아헤. 치고 멈춰. 멈춰. 멈출 동작이 필요해. 멈추라고. 멈췄을 때 본인 동작이 봐, 봐야지.
와, 기다려.
본인 동작을 봐야지. 여기서 이렇게 막 흔들리는지 보라고.
그렇지. 아유, 잘 기다렸네.
다시.
형, 봐봐.
잘 말고.
또 여기서 또
뻗었다가 라스트. 앞으로 좁아. 좁아. 자꾸 이게 좁아진다고.
그렇지. 잘했어.
앞으로. 그렇지.
팔 다운. 짧게. 옆으로. 오, 좋아, 좋아.
자꾸 그, 그걸 만들어줘야 돼. 포핸드를 너무 잘하, 잘하기 때문에 어, 포핸드를 더, 더 계속 고쳐야 돼. 지금 많이, 많이 고쳐졌어. 고쳐졌는데 더 고쳐야 돼.
와, 잘했어.
그래야지 쭉쭉쭉쭉쭉 이렇게 온다고.
자, 옆으로. 봐봐, 이게 휘지, 지금.
그 두 개만 잡, 잡으면 나머지 진도는 백핸드 잘하기 때문에 금방 줄어요.
힘 때문에. 형 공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
형 공의 힘이야. 공이 자꾸 이쪽으로 가는 거야.
포핸드 못하면 그냥 제자리야. 또 제자리야. 어, 백핸드 아무리 잘해도 제자리야.
아니, 밀지 말고. 다시.
내가 찬스 끌었는데 그거를 내가 다 커버리는 거야?
그렇지.
내가 다 실수하면 안 되잖아.
옆으로. 아.
음. 포핸드를 정확하게 득점을 따야 되잖아.
하다가 내려가면 괜찮아.
백핸드 포핸드를 하기 위해서.
이런 건 괜찮아.
수고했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되잖아. 자, 옆으로.
늘었다.
어, 네. 아니요, 한 번째요. 이번 주 한 번째. 두 번째?
아우.
아니, 어, 두 번째, 두 번째. 어, 두 번째. 오늘 두 번 한 거.
아, 들지 마, 아저씨. 아, 어, 왜, 왜 들어? 옆으로 빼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옆으로. 이게 다 또 들었어. 아니, 이렇게 가야 된다니까. 이렇게 쳐야 된다니까. 우와! 자기 연습 해야 된다고. 그 말이 똑같아. 여기 있는 거야. 왜 오히려 올리냐고. 어? 옆으로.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잘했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영상 찍고.
옆으로. 옆으로! 어, 잘했어. 아니, 왜 옆으로 하면 되잖아. 왜 안 나오는 거야, 도대체.
집에서는 해요. 한 번씩 스윙 연습. 안 해요?
괜찮아.
아, 두고 다니니까.
그 형이 뭘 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도 똑같아.
그러면
포핸드도 이 미는 게 아니라 옆으로 쳐야 돼, 옆으로. 옆으로 쳐야 돼.
가볍게 자꾸 하시면 돼요. 힘을, 힘을 빼야 돼. 약간 빼야 돼. 많이 들어야 되니까 어깨 여기 힘이 많이 들어요.
옆으로. 그렇게
선수들한테.
아, 나이스.
근데 여기 어깨부터 빠지고 이 팔꿈치부터 넣으려고 하면 안 돼.
아이고.
이 라켓부터 내가 넣으려고, 넣으려고 안 흔들리게 넣어야 돼. 안 흔들리게.
갔다가
그 다음에 백스윙이 그냥, 그냥 이 연습만 해도 돼. 이 연습만. 이 연습, 옆으로, 옆으로 이 연습.
옆으로.
어. 아니, 여기 손가락 힘만 들어.
올려 있잖아.
어, 이게, 이게 연습을 이, 이 두 손가락에 힘 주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힘 뺀 다음에 그 다음 공 맞을 때 살짝 이렇게 살짝 살짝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 힘을 좀 공 맞을 때 맞을 때 맞을 때
옆으로 왜 올려? 올리지 마. 어차피 내렸기 때문에 올라간 거야. 내렸기 때문에 이것도 올라간 거야. 그렇지? 어차피 옆으로 힘 배치기 하지 마. 왼쪽 무릎. 그렇지. 왼쪽 무릎.
편하게 옆으로 접는 스윙은 하셔야 돼요. 접는 스윙은.
왼쪽 무릎.
요 연습을 해야지 이게 떨, 이 떨, 떨림이 없어요.
우와! 이러면서 이렇게 하면 무조건 올릴 거야. 이렇게 돼야지. 몸을 더 눌러야 돼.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어깨 나가고 하는 게 없어진다. 요, 요 연습.
와, 미안.
옆에서 옆에서 옆, 옆으로 간다. 왜냐면 나는 이게 뒤로 안 간단 말이야.
아, 잘. 어찌됐든 이렇게 가줘야 돼.
뒤로 안 간다. 이 뒤로 가는 거는 나는 드라이브 할 때만 주로 쳐.
몸을 배치기 하지 말고.
드라이브 할 때.